오늘 우리 마가복음 6장 14절 29절의 말씀은 의로운 죽음, 바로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갈릴리를 통치하던 헤롯 안티파스의 귀에 들어갑니다. 예수님을 전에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이 되살아난 것으로 두려워할 정도입니다. 이 세례 요한은 바로 이 헤롯 안티파스가 이복 형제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아내로 취한 그 죄를 신랄하게 비난했죠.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은 아주 그냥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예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를 부르짖었던 세례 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던 세례 요한입니다. 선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지역의 통치자 헤롯 안티파스도 그의 말을 무시할 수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14절로 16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이름이 널리 알려지죠. 헤롯 왕도 그 소문을 듣게 됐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례자 요한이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났다. 그래서 그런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이 그 사람 안에서 역사하는 것이다. 또 그는 엘리야다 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그는 예언자다, 옛 예언자들 가운데 한 사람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헤롯이 말했습니다. 내가 목을 벤 요한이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났나 보다. 야, 무서운 이야기죠. 이 세례자 요한이 헤롯이 목을 벤 사람입니다. 17절 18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헤롯은 전에 요한을 체포하라는 명령을 직접 내렸고 결국 요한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둔 적이 있었습니다. 헤롯이 자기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한 것 때문에 요한이 헤롯에게 동생의 아내를 데려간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해왔기 때문이다. 요한이 헤롯에게 동생의 아내를 데려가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 말한 것으로 감옥에 가둬버렸다 하는 거예요. 헤롯은 바로 이 요한을 미워하고 죽이려는 마음, 또 자기에게 불편한 말을 한 이 요한을 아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원한을 품고 있었다는 것이죠. 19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헤로디아는 원한을 품고 요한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20절. 그것은 요한이 의롭고 거룩한 사람임을 헤롯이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헤롯이 요한의 말을 듣고 있으면 마음이 몹시 괴로웠지만 그럼에도 그의 말을 달게 듣곤 했습니다. 잘 보세요. 요한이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었다. 의롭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 거룩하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는 자였다. 그것이 거룩한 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은 두려워했다. 헤롯이 요한의 말을 듣고 있으면 마음이 괴로웠지만 그럼에도 달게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그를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겉으로는 듣는 체 하면서 헤롯은 세례 요한의 말을 듣는 척 하면서 속으로는 저 요한을 죽이고 싶고 미워하고 아주 대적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은 죽일 수 있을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많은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그런데 그들은 순수하게 예수님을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요즘으로 말하면 옆에서 계속 보고 있다가 누가 말 실수하나, 근데 말꼬리를 잡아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은 저 예수를 죽일까? 어떻게 하면은 저 예수를 비난할까? 건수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공격하려는 것입니다. 전혀 순수하지가 않죠. 아마 헤롯도 그동안 요한에게는 잘 듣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자기를 비난하자 당장 감옥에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이때 이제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죠. 21절, 22절 시작. 그런데 때마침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헤롯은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 인사들을 초청해 만찬을 베풀었습니다. 그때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와 춤을 춰 헤롯과 손님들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왕이 소녀에게 말했습니다. 무엇이든 네가 원하는 것을 말해봐라. 내가 다 들어주겠다. 헤롯은 그 소녀에게 맹세까지 하면서 약속했습니다. 네 소원이 무엇인지 말해봐라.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어 주겠다. 그냥 이 헤롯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자기 생일에 막 춤을 춘 헤로디아의 딸을 보면서 뭐든지 말만 해라. 소원을 들어주겠다. 이것이 빌미가 되죠. 그런데 하필이면 헤로디아의 딸이 무엇을 요구합니까? 세례 요한의 머리를 요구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황당한 일이에요. 깜짝 놀랐을 거예요. 뭐 필요한 물건이라든지 뭐 집이라든지 어떤 보여지는 어떤 재물을 우리가 요구했을 것이다라고 일반적으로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원하지 않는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가 말한 게 있기 때문에. 뭐든지 얘기해라 그러죠. 원하는 것을 다 말해라. 내가 다 해주겠다. 큰 소리 친 거예요. 맹세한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함부로 맹세하지 말아라. 왜? 곤란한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헤롯이야말로 그런 일을 닦게 됩니다. 24절 25절 봅니다. 시작. 소녀는 나가서 자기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을 달라고 할까요? 그 어머니가 대답했습니다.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달라고 해라. 소녀가 곧장 왕에게 달려가 요구했습니다. 지금 곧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제게 주십시오. 와, 여러분 어떻게 어린아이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누가 시킨 거예요? 어머니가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헤로디아는 19절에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원한을 품었다. 원한을 품으니까 요한을 뭐 하고 싶어요? 죽이고 싶어요.
헤롯이 빌립의 아내, 자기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한 것 때문에 요한이 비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헤로디아가 기분이 나쁜 거죠. 자기는 헤롯하고 결혼해서 좋은데 감히 그것을 요한이 비난을 해. 저 요한을 죽이고 싶다. 원한을 품었다. 원한을 품고, 잘 보세요. 원한을 품어서 죽이고 싶었는데 하필이면 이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춘 것 때문에 헤롯이 소원 들어주겠다 그러니까 이참에 잘됐다. 세례요한의 머리를 달라고. 이게 갑자기 그냥, 그러니까 저 세례요한을 갑자기 머리를 달라, 이게 그냥 우발적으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전부터 뭐예요? 뭐를 품고 있었어요? 원한을 품고 있었어요. 원한과 결국은 세례요한을 죽이게 하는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가인이 동생 아벨을 어떻게 했죠? 미워했어요. 그 미움이라는 어둠의 악한 죄가 들어왔어요. 그 미움이라는 죄가 어떻게 돼요? 나중에 아벨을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야, 이런 것이고. 원한을 품고 있으면 그 원한은 상대방을 죽이는 살인으로 연결된다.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죠. 헤롯이 죽이려고 시도하지도 않았는데 너무나 무서운 요구를 하는 거예요. 26절 보겠습니다. 시작. 왕은 몹시 난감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맹세한 것도 있고 손님들도 보고 있고 요구를 도저히 거절할 수 없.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핑계예요. 헤롯이 뭐 술 취해서 뭐 기분 좋아서 야, 뭐든지 얘기해. 내가 소원 다 들어줄게. 근데 갑자기 엄마한테 물어보더니 헤롯의 머리를 가져와라. 그러면은 잔치인데, 잔칫날인데, 아니 사람을 죽여서 머리를 가져온다는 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생일 잔치에. 그걸 보고 사람들이 막 기뻐합니까? 무서워서 다 집에 가고 싶죠. 공포감이 들죠. 어떻게 보면 빌라도와 같은 거예요. 겉으로는 다른 사람의 말을 통해서 내가 그 소원을 들어주는 것 같지만, 만약에 그 딸이 헤롯이 아끼는 어떤 사람, 심지어는 자기 엄마라고 해보세요. 엄마의 목을 쳐오세요. 그러면 헤롯이 했겠어요? 헤롯이 아끼는 다른 어떤 사람의 목을, 머리를 갖고 오라 그러면 쉽게 했겠습니까? 그냥 안 된다 그러고 그것 말고 다른 거 얘기해라 이렇게 거절했겠죠. 얼마든지 보세요. 헤롯은 거절할 수 있어요, 없어요? 거절할 수 있어요. 말해놓은 거 우리가 말했지만, 심지어는 맹세했지만 내가 돌이킬 수 있나요, 없나요? 돌이킬 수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이 사사기에 자기 내가 전쟁에서 승리하면 나를 영접하는 사람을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사사 있죠? 실제로는요, 그거 말해놓고도요, 본인이 내가 실수했다, 내가 잘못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서원한 것을 돌이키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게 다 뭐예요? 자기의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고 자기의 영향력을, 인간의 교만함이에요. 우리가 헤롯도 결국은 자기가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헤롯에게도 있어요. 감옥에 가뒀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헤로디아가, 그러니까 헤롯이나 헤로디아나 똑같죠. 이들이 결국은 난감했지만 부탁을 했으니까 들어줄 수밖에 없다라는 명분이 돼서 헤롯을 요한의 목을 베오라고 명령을 한 것이죠. 27절 29절까지 봅니다. 시작. 그래서 왕은 곧 호위병을 보내 요한의 목을 베어오라고 명령했습니다. 호위병은 가서 감옥에 있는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쟁반에 담아 가지고 돌아와 소녀에게 주었습니다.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소식을 듣자 달려와 시신을 가져다가 무덤에 안치했습니다.
헤롯은 괴로워했지만 결국은 자기가 말한 그 경솔한 말에 행동을 옮깁니다. 얼마든지 잘못된 약속이라면 다시 돌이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체면, 자기의 위신 때문에 죄 없는 사람, 바로 요한의 생명을 빼앗게 됩니다. 나중에 그리고 이 헤롯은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을 당하고 죽게 되죠. 엄청난 심판을 당하게 돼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약속을 번복해서 그 위신이 깎이는 한이 있더라도 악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빌라도도 나는 예수님의 죄를 찾지 못했어. 나는 예수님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런데 군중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막 외쳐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막 외치는데 그것을 보더니 아, 이거 예수를 안 죽였다가는 이 소요 사태가 일어나겠구나. 그래서 뭐예요? 그래, 나는 분명히 동의 안 했지만 니들이 죽이라 그러니까 죽여. 빌라도가 예수를 재판할 때 자기는 동의하지 않지만 너희들이 원하니까 그렇게 해. 그런데 사도신경에서 뭐라 그러죠? 빌라도가 예수를 죽이게끔 넘겼다 이렇게. 사람들이 넘긴 게 아니라 누가 넘긴 거예요? 빌라도가 넘긴 거예요. 헤롯 마찬가지. 야, 내가 죽인 거 아니야. 헤로디아가 그 딸이 세례 요한 죽여달라고 청탁했어. 내가 그냥 그거 들어준 거야. 나는 잘못이 없어. 헤로디아의 딸이 시킨 거야. 그러나 성경은 말하죠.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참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요한의 제자들은 깜짝 놀라서 달려와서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요한은 참으로 말 한마디 때문에 잡히게 되고 또 그것이 원인이 돼서 죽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갑작스러운 죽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죽음조차도 영광스러운 죽음으로 사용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차후에 이 헤롯을 심판하십니다. 갚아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스데반도 마찬가지죠. 갑작스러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나 스데반이나 예기치 못한 갑작스러운 죽음 앞에 그들이 겸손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을 볼 때 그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되게 허무해 보이고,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요한은 좀 안타까워 보이고, 왜 말 한마디 잘못해서 그렇게 순교를 당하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말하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사명을 따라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끝까지 예언자의 그 사명을 감당한 것처럼 우리도 이 예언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고 부활하시는 사명이었고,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끝까지 정말 증거하고 또 예수님을 증거하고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 쓰임받는 귀한 역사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헤롯은 자기를 비난했다고 세례 요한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또 그 딸이 죽여달라고 정탁을 해서 또 죽이고, 자기는 잘못이 없는 것 같고 부탁을 들어준 것 같지만 실상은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인 것이고 그에 받게 되고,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시고 그 일을 이루시는 위대한 은혜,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할 때 세례 요한이 비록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았지만 오늘 우리가 끝까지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순종케 하소서. 믿음의 길을, 사명의 길을 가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